베란다, 바닥시공, 데코타일 백자갈, 나무 플라스틱 바닥 접합 방수 발코니 바닥 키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청소가 정말 간편해서 바쁜 주부님들께 딱이에요. 특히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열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야외 발코니를 꾸미기에 최적이겠죠? 여름철에 물놀이 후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방수 기능이 매력적이에요. 실제로 사용해보니 설치도 쉽고 외관도 깔끔하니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나더라고요. 주부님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탐사 깨끗한 백색 자갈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자갈은 오 호 크기로 오 킬로그램가 들어있어서 화분이나 텃밭 바닥에 깔기 딱 좋답니다. 베트남에서 제조된 제품으로 흰색이 정말 깨끗해서 인테리어 효과도 톡톡히 낼 수 있어요. 사용해보니 물빠짐도 잘 되고 예쁜 외관 덕분에 정원이나 베란다 꾸미기에도 적합하더라고요. 다만 손에 가루가 조금 묻어나는 점은 감안해야겠어요. 그래도 양이 많아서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으니 가격 대비 가성비는 아주 훌륭합니다. 여러분의 정원이나 화분 꾸미기에 강력 추천드려요.